안녕하세요. 전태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요, 야구 게임 같은 거입니다. 네. 근데 이거 왜 이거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아까 전에 찍었는데 갑자기 휴대폰 배터리가 끊어져 버려. 아니, 이거 다 되었습니다. 네. 예, 이게 일단은 스토리를 설명하자면, 예, 이 펭귄이 망원경으로 멀리 이거 보는데, 이거 이상형을 봤어요. 네, 그래서 이 북극곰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배터리를 쭉 해서 올라갑니다. 예, 이거 배우면서 가는 거죠. 네, 조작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네, 일단은 업그레이드 좀 하고요. 그러면 가겠습니다. 일단 타이밍을 잘 맞춰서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작키는 뭐냐면요, 조작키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 눌러서 이렇게 빠야 내려찍기 내려. 아이고, 만약에 이거 얼음에 갇혀있는 사람 가장자리에 부딪히면 안되고 꼭 위에 이거 부딪혀야 합니다. 예. 그리고 이거 눈사람을 맞추면 이거 눈에 파묻혀서 이렇게 구르륵 가다가 이렇게 펑 됩니다. 네. <laughs> 네, 뭐라고요? 뭐냐면요, 그냥 뭐 그냥 하면서 배우는 거죠. 오빠야! 오케이, 이렇게 내려찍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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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내려찍기, 내려찍기, 내려, 말고, 안 돼, 안 돼, 내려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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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찍기. 너 눈사람에 파고들어서 파. 근데 왜 펭귄이 알이 나왔습니다. 네, 알이 나는 건 당연한데, 예, 수컷입니다. 게다가 이거 수컷이 어떻게 알을 낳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빠야! 오케이, 이거 분량 중 홈런입니다. 홈런. 네, 게다가 홈런입니다. 빠빠빠빠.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넷, 그리고 다섯, 그리고 여섯, 그리고 일곱, 그리고 여덟, 그리고 아홉, 그리고 열, 그리고 11, 12, 열. 정말 아쉽습니다, 여러분. 네, 멀리까지 왔는데 신기록까지 깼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아쉬움을 뒤로 한 채 가겠습니다. 마야! 제발, 제발. 오케이. 하나, 둘, 셋, 그리고 넷, 그리고 다섯, 그리고 와!
<laughs> 암튼, 예, 아쉽습니다. 네, 근데 이거 표시가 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눌러봤더니, 오, 그 아이템 이거 방망이를 살 수 있군요. 네, 방망이를 사겠습니다. 예, 끝이요. 끝이 뭐지? 끝이, 오, 타노, 아니, 보라 아저씨의 장갑입니다. 예. 예, 이거 제가 이거 살 수 있는 것은요, 이것밖에 없습니다. 저는 삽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가자! 여친 만나요! 빠바바바. 네. 여친을 만나러 간다. 이렇게. 오케이. 눈에 뽀! 눈에 뽀! 눈에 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 아홉. 아, 아따! 오, 눈사람. 하나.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가겠습니다. 파이어! 후! 하나, 그리고 둘, 그리고 셋, 그리고 넷, 그리고 다섯, 그리고 여섯. 눈사람의 아! 오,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네. 파이어! 그리고 여기는 어디냐? 남극입니다. 남극. 남극. 파이어! 제발, 제발 멀리 나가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나네. 하나, 둘, 셋, 그리고 넷, 그리고 다섯. 하나, 라임을 딱딱 맞춰서 딱. 아무튼 가겠습니다. 빨! 집으가 되어라. 자, 짠! 오, 멀리 나갔습니다. 꽤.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아, 예. <laughs> 예, 가겠습니다. 빠요! 홈런입니다, 홈런. 게다가 홈런. 홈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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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라. 내 여친 만나러. 여친 만나러. 이상한 데가 왔습니다. 고래, 방금 고래가. 아! <laughs> 예, 고래가 봤습니다, 저. 예, 그리고 저 여름, 겨울, 다음 겨울이 되면 저는 고래 잡으러 갑니다. 네, 고래를 잡으러 갑니다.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잘 <laughs> 아무튼 꽤 멀리 나가지는 않았고, 하나 빠요. 어휴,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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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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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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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겠. 저는 딱 한 방만 노립니다. 네, 한 방만 노리는 남자입니다. 네, 가겠습니다. 난 딱 한 방만 가자! 한 방이 아니네. 시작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안 좋습니다. 요 시작 안 좋아. 요 시작 안 좋아. 시작. 멀리 나갔는데 너무하네. 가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저 말 안 하고 한번 말 안 하고 가겠습니다. 아! 운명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운명을. 빨! 아. 빠요!
그래도 가겠습니다. 계속 하는 거예요. 포기하면 안 돼요. 시작이 안 좋다고. 예. 가겠습니다. 한 가자. 딱 한 번만 가겠습니다. 딱 한 번만 다 가겠습니다. 기다리면 반이라도 간다는 말을 들어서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네, 반이라도 갔네요. 정말 신기하게도. 그러면 오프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빠따를 맞으면 <clears throat> 빠따를 맞으면 좋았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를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알이 나오면서 끝!